구독, 좋아요, 가만 다문화, 남편, 이모, 아니, 짱풍 멋있다.
หนูหน้าใช่ไหม
오늘 우리 집에 손님이 왔어요. 예림아, 안녕, 안녕하세요.
อันนี้นะ
재밌어?
<laughs> 자, 예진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어줘. 웃어줘. 예쁘게 웃어줘.
안녕하세요. 아이, 너무 이쁘다. 현아, 너 누나 보고 싶다 했잖아. 누나 보고 싶어 했잖아. 일로 와봐. 누나 보고 싶어 해봐.
린,
누나 보고 싶다 해봐.
ข้าวเหนียว
누나 보고 싶다.
ข้าวเหนียวกินข้าว เหนียวไหมไอ้กินข้าวเหนียวไหมลูก
응?
ข้าวเหนียว
현이가 맨날 누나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 정도 먹을 수 있어요?
누나 예뻐.
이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예.
เคี้ยวนะ เดี๋ยวติดคอนะลูกเคี้ยว เคี้ยว 씹어.
하더니만 그냥, 어?
เดียวเดียว
เคี้ยวเคี้ยว
얘 이거 되게 좋아해. <laughs> 혼자 이거 들고 먹어, 다 먹어요, 혼자.
맞아요.
아, 그래요?
누나 예뻐?
누나 예뻐.
예뻐. 아, 예뻐.
<laughs>
어떤 누나가 좋아?
얘네나 밥 같이 먹어.
그거 하지 마.
<laughs> 어려운 질문인가?
<laughs> 그 애들 맘 상해.
왜? 아이, 미안해. 알겠어.
<laughs>
아저씨가 실수했다, 야. 아저씨가 미안해. <laughs>
엄마 좋아, 아빠 좋아 그거 하는 거잖아, 그거. 미역국 맛있어?
린 대답해요.
맛 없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그래. 많이 먹어.
네, 케첩 넣어야 돼?
같이.
아, 참. 현이 누나들하고 잘 노네. 그지? 응? 아, 누나 오니까 좋지?
คนไม่ค่อยชิมปู
현아, 누나 좋아?
น้อง좋아.
누나 좋아. <laughs> 누나 좋아. 응. 현아, 누나 같이 갈까? 누나 따라가 살래? 너?
야, 너네 누나들 인기 많아.
응? <laughs>
<laughs> 경쟁이 심해. <laughs> 좋아.
วนอยากทำตั้งนาน แล้ว
어,
아빠가
야, 역시 이 딸 들어오니까 이거 이 요리하는 것도 도와주고 지금 빵 만든 거 도와준대요.
아, 뜨거워.
와, 아유, 이쁘다 이뻐.
빵 케이크 그런 거 좋아해요.
응? 아, 그래요?
아 이렇게
<laughs> 너 빵 만들 줄 알아? 응?
예린, 할 줄 알아?
어린이집에서 거기서도 만들었어.
예. 아, 만들었어요?
어, 맞아. 한국에 그런 게 많지.
아,
한국에는 막 쿠키 만들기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쿠키, 빵, 김치 다.
아, 김치까지.
네, 한국에는 그런 게 많아요.
와. 한국에서 김치도 만들어 봤대. 와.
어린이집 가면 유치원 어린이집 가면.
깍두기를 만들었네.
깍두기도 만들었어? 와.
붓 같다 붓 아니면 빗자루.
붓이야. 그 음식분 맞아. 붓이야, 붓.
아니야, 아니야. 다 바르고 그만해. 다른 거도 하자.
역시 딸은 또 다르네. 아, 진짜. 와.
예진이가 한번 해보는 거야?
이야.
บีบบีบ บีบ บีบบีบ
빕, 비 짜야지.
눌러 눌러 눌러.
빕, 짜라고. 잘 짜야지.
รู้สึกมันจะจับเฉยๆนะ
ไม่ไม่เขาขยับอยู่ค่ะ หนูบีบให้เฉยๆ
เออเหรอ โอ้โห
자, 예림이도 한번 해봐.
โอเค
예림이도 해.
예린이 이쪽에 해.
아, 잘한다.
โอ้โหออกแล้ว
โอเค ฝั่งนี้แบบฝั่งนี้
พอแล้วพอแล้วพอแล้ว
아, 잘하네. 언니는 언제 해, 언니는? 언니도 해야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 어, 착하다. 기다려줄 줄 알고.
거기서 맨날 색칠 공부하고.
เหมือนทำเหมือนเล่นเกม
오. 오. <laughs> 너는 기타.
ยังล้างด้วยเพิ่งมาถึงเมื่อวาน
ต้องอยู่ข้างกันด้วยนะ
한비가.
예진아, 예림아 여기 잠깐 봐봐. 하나, 둘, 셋. 사진 찍게. 예진아, 예림아. 하나, 둘.
예진이.
예진이, 예진이. 예진이.
사진기 봐봐.
한 명 보면 한 명 안 보고. 하나, 둘.
예진아.
예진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웃어야지. 히.
스마일. 예진아.
하나, 둘, 셋. 크게 해봐.
크게 해봐.
자. 와, 잘한다. 블랙핑크야? 와, 잘한다. <laughs> 아, 누나들이랑 수영하러 왔어요. 현아, 누나처럼 해봐. 음파 해봐. 어? <laughs> 아, 현이 막 누나들이랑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어? 그지? 현아? 현아, 누나처럼 음파 해봐. 음파. 음파. 어. 누나 음파 해봐. 음파 해봐, 현이도. 음파 해봐. <laughs> 무서워? 음파 해봐. 응, 음파. 누나처럼. 음파 해봐.
우와, 다리 보여.
응.
다리, 다리, 다리.
현이도 음파 해봐.
아빠 다리, 다리.
응, 다리, 다리. 그래, 다리. 음파.
예진이 다리다.
야. 왜? 현이도 음파 해봐. 음파 해봐. 뭐? 어디가? 왜? 현아, 너도 무궁화 꽃이 폈으면 해봐.
못해?
현아, 자, 저 해봐. 무궁화 꽃이 폈으면 해봐, 가서.
힘들어 힘들어. 현이 지금 힘들어.
무궁화 꽃이 폈으면 해봐. 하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봐, 다시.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재밌게 노네. 무궁화, 아! <laughs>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언니가 술래. 알겠어.
어? <laughs>
꽃이 피었습니다. 내가 술래야. 내가 술래야.
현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봐. 무궁화꽃, 야. <laughs> 현아, 다시 해봐. 현아, 다시 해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유. 꽃이 피었습니다. 해바라기 꽃이 피었습니다. 할머니 꽃이 피었습니다. 해바라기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현아, 뭐하냐 거기서? 왜 글로 기어 들어와? 어? 현아, 너 왜 글로 기어 들어와 너? 야, 그거 안 돼. 야, 안 돼, 스톱, 스톱. 보고 싶다 해봐.
보고 싶다.
뭐? 누가 보고 싶어? 현이 누가 보고 싶어?
보고 싶다.
누구? 누나?
누나 보고 싶다.
응.
누나.
왜 이렇게 누나가 보고 싶을까? 누나 좋아?
누나 좋아.
그래? 누나가 보고 싶어?
누나 잡아주세요.
뭐 하라고?
누나 잡고.
참.
야.